우리 어르신들 계시고 그 내년에 우리 복지관이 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좀 설명 좀 드리고 싶어서 모시자고 했습니다. 복지관이 우리 운남 근린공원과 함께 있기 때문에 이 복지관 자체가 운남 근린공원과 한 벨트로 여러 가지 일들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특히나 복지관 내에서만 활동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숲과 연계돼서 활동이 좀 많이 이루어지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좀 구상하는 중에 있습니다. 이제 이 복지관 앞에 이 숲 이용해서 시민 걷기, 숲 체험, 그 다음에 숲 생활체육, 그리고 숲 정원화. 예, 오늘 제가 화분에 플랜트 박스 화분에 예, 나무를 심었잖아요. 이제 연습 삼아 심어봤던 거고, 내년에는 숲 안에 사철 꽃피는 정원, 미니 한평 정원 이런 것들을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세팅해서 또 어르신들이나 청소년들이나 아동들이 함께 볼 수도 있고, 또 사진도 찍을 수 있고, 또 이전에는 우리 복지관의 벤치마킹, 우리 복지관을 공부하러 많이 오셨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는 또 숲과 연계되어 있는 복지관이 어떤 복지관인지를 좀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선배시민 광산 네트워크라고 해서 앞으로 우리 복지관이 어르신들 활동하고 어르신들이 선진적으로 뭔가를 해내는데 항상 앞서고 선두였다고 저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 뜻을 이어받아서 우리 더불어락노인복지관이 다른 선배님들과 더불어서 함께 일을 해나가는 그런 네트워킹의 중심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로 기관들과 그 기관에서 활동하고 있거나 이용하고 계시는 어르신들이 좀 이렇게 네트워크하고 함께 좀 모여서 두 가지만 하자 이거예요. 하나는 공부하는, 그러니까 우리 광산구에 정말로 좀 현안이 무엇이고 광산구가 좀 더 살기 좋은, 그 다음에 우리 후손들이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어른이, 어른이 우리들이 좀 고민을 해서 그 정책을 만들고 대안을 좀 만드는데 공부하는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다 해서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그렇게 아홉 개 기관의 어르신들 뭐 이렇게 모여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이게 첫 번째 생각입니다. 또 하나는 이런 함께 함으로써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광산 선배 시민 자원봉사 단을 좀 만들자 해서 일 년에 한 네 번에서 여섯 번 정도 어, 강산 선배시민 자원봉사의 날 이렇게 해서 더불어락 노인복지관은 이 통영정천하고 운남근린공원에 이런 봉사활동을 하고, 또 다른 기관들은 각각의 기관의 이 위치에 맞는 그런 곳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그래서 강산 선배 시민들이 어르신들이 일 년에 네 번에서 여섯 번 정도는 전체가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활동하는 이런 또 모범을 보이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강산 선배 시민 네트워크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생각입니다. 우리 사회가 어떤 사회이기를 기대하나요? 대한민국이 어떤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와서 말동무가 많이 만들어주는 분위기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죠. 그런 데가 사람과의 관계가 좋은 그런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그러면 강산구, 강산구가 어떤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은가요?
대화하고 화목하고 여러 사람이 이 걱정 없이 이 일상생활에 전념해도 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 있는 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죠. 바로 그럽니다. 그런 대한민국과 그런 강산구가 되기 위해서 나는, 나는 그럼 어떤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나요?
저요?
예.
저는 제가 아는 사람 누군가가 저를 떠올렸을 때 어, 웃음을 지을 수 있고 미소가 이렇게 절로 나오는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 그렇죠. 이 세 분이 한 이야기가 저는 모든 사람이 하는 이야기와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 속에 숨어 있는 게 뭐냐면 관계예요, 관계. 즉, 누군가가 나를 떠오르면서 미소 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서로 화목했으면 좋겠다. 모든 사람이 함께 더불어서 뭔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다 사람과의 사람 관계거든요. 그래서
고맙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좋은 사람들과의 많은 관계를 맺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더불어락 노인복지관에서 함께 어우러진 우리 어르신들끼리도 화목하지만 어르신들과 직원들 간에도 화목해야 되고, 또 우리 마을로 치면 아동이나 어린이 청년들하고도 우리하고 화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이 질문을 하냐면, 지혜는 질문을 잘 하는 것이래요. 질문. 그래서 뭔가에서 질문을 한다고 하는 것은 그 질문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다는 거거든요. 질문을 받으면 모든 사람들은 대답을 잘 하려고 한대요. 잘 하려고.
그러니까 질문을 잘하는 게 지혜의 핵심인데, 그 질문을 잘하면 모든 질문을 받은 사람은 아, 내가 여기서 말을 잘해야지, 아, 내가 옳은 말을 해야지, 아, 내가 모든 사람이 보편적으로 동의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 복지관은 질문을 많이 하는 복지관, 그리고 그 질문을 통해서 좀 더 성장하는 복지관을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건 저 혼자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우리 어르신들하고 또 저희 직원들이 함께 생각을 이렇게 함께 일치를 시켜야 되는데, 그러려면 서로 이야기를 많이 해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고, 또 필요하시면 우리 어르신들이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시면 함께 그걸 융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노인에 대한 사회의 시선이 있어요. 우리 어르신들을 법정 용어로는 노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노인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바라보는 시선이 세 가지인데, 첫째 하나가 노인이에요. 노인. 영어로 노인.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사람 취급을 안 해요. 그래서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역할이나 희망이나 뭔가 도움을 청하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쓸모없는 인간으로 이렇게 치부하는 시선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런다는 게 아니고 사회가 노인, 사람이 아니다. 두 번째, 늙을 노자를 써서 늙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쓸모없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특별히 생산과 가치가 있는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케이엔오더블유, 노인, 지혜로운 사람, 그런 사람에 대한 시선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사회의 어느 부분 사람들은 정말로 어르신들은 전 생애를 다 담고 있잖아요. 아동, 청소년, 청년, 중장년, 노인까지 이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지혜의 보고이고 지혜의 핵심을 여러분들이 갖고 계세요. 그런데 늙으니까 이, 이 표현이 예, 안 좋은 표현이긴 하지만 나이를 드시니까 신체적으로는 기능이 떨어지고 정신적으로는 아이가 되어가는데 그걸 그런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는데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지혜롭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갖고 생각을 바꾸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뭉치고, 그리고 우리가 좀 부족한 부분은 더불어락 노인복지관 직원들이 또 채워줄 수 있잖아요. 그렇게 상호 협력하는 거죠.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어르신들이 잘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우리가 못하는 것은 어르신들이 또 잘할 수 있고, 우리가 잘하는 것은 어르신이 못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 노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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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아닌 것도 아니고 늙은 것도 아닌 정말 지혜로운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우리는 하자는 거죠. 그러려면 뭘 해야 되냐? 두 가지. 선배 시민으로서 모범을 보이는 거예요. 이신작칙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스스로의 몸으로 모범을 보여서 가르친다, 이런 뜻이잖아요. 두 번째, 후배 세대들에게 귀감이 돼야 돼. 귀감이. 귀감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모범을 보여야 된다. 그래서 그 모범을 보이는데 우리 복지관에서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하겠다라는 거예요. 죽을 때 하는 세 가지 후회가 있는데요. 첫 번째 하나가 베풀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가 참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는 이런데요. 부자, 가난한 사람은 나눠지는데 부자라고 해서 도움을 받지 못할 만큼 부자인 사람도 없고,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도움을 주지 못할 만큼 가난한 사람도 없다. 모든 사람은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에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없는 사람이든 있는 사람이든 늘 베풀고 사면 그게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 두 번째, 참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가 있다고 그래요. 참지 못한다는 것은 뭐냐면 어쨌든 뭔가 갈등이 일어났을 때 화를 내거나 관계를 틀어지게 하는 일이잖아요. 화는 나를 상하게 하면서 상대방을 해야 하는 가장 안 좋은 거래요. 베풀지 못한 것, 두 번째 참지 못한 것, 세 번째 행복하지 못한 것이 후회스럽다라고 했대요. 근데요, 행복이 뭐냐? 내가 모두에도 말을 했죠. 행복은 다른 사람과의 좋은 관계에서 온답니다. 다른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갖고 있으면 행복한 사람이라고 그래요. 근데 다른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가지려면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 좋은 사람이 되는 데는 어, 죽을 때까지 훈련을 하고 죽을 때까지 공부를 해야 된다고 그래요. 대접받는 방법이 있대요. 어, 나이를 들든 나이를 들지 않든 대접받는 방법이, 첫째가 봉사활동에 많이 참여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정리정돈을 잘하는 것이고, 세 번째 언어를 절제해야 되는데요. 몇천 년 전에 공자, 맹자, 순자가 있었잖아요. 그 중에 순자 성현이 이런 얘기를 했대요. 묻지도 않는데 가르쳐주는 사람은 꼰대라고 했대요. 두 번째, 한 가지 질문했는데 세 가지, 네 가지 알려준 사람은 수다스러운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다. 다시 말해서 말은 줄이고 귀는 열고 행동은 잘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다. 더불어락노인복지관이 크게 광산형 행복 뉴딜이라고 광산구가 걷기 광산, 미세먼지 저감 그린시티, 그린숲, 풍영정천 르네상스, 늘 행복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우리 더불어락 노인복지관이 운남 근린공원에 위치해 있고 풍영정천 옆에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행복한 광산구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복지관과 운남 근린공원과 풍영정천을 둘러싼 전체를 이 공간을 벨트화시켜서 뭔가를 찾아오는 광산 벤치마킹하고 싶은 더불어락, 더불어락이 체험과 관광의 거점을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크게 삼 대 사업 영역으로 온라인 복지관, 숲 복지관, 마을 복지관을 만들고 싶은 게 생각입니다. 이게 첫 번째가 온라인 복지관은 지금 더불어락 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모든 봉사활동이나 또 평생교육 프로그램이나 인생의 이모작 프로그램들을 지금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숲복지관은 운남 근린공원, 우리 앞에 있는 근린공원을 연계해서 숲체험, 숲해설, 걷기, 조경사, 정원사, 그 다음에 플라잉 디스크 골프, 숲속 화분 정원, 복지관 벽면 녹화 사업을 통해서 이 공간 전체가 하나의 벨트로 묶이면서 관광과 체험의 거점으로 또 플랫폼으로 허브로 역할을 좀 할 계획인데요. 어르신들 할 일이 이제 세버렸습니다. 내년에는 이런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게 된다면 어, 일자리, 일거리, 그 다음에 봉사활동 이런 거리를 통해서 이제 바둑도 두시고 여기서 프로그램도 하지만 숲을, 숲도 걸으면서 또 체험활동도 하면서 또 오시는 분들과 서로 이렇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탈바꿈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복지관을 하나를 더 만들어 보이시죠. 그래서 이 더불어 노인복지관이 운남 근린공원까지 이렇게 확대하는 그런 복지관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게 숲복지관이고요. 마을복지관 백 개의 마을복지관을 만들겠다. 구현을 해보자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코로나 시대에 우리 복지관에 많이 오시지 않지만 지금 각각의 집에 계신 분들이 답답해 하시잖아요. 그러면 집 가까운 모종이나, 어? 집 가까운 어떤 벤치나 집 가까운 놀이터나 이런 곳에 양지 바른 곳에 모일 수 있어요. 우리 어르신도 이 앞에 모여 계시잖아요. 그럴 때 가끔 그 어르신들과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음식도 나눠 드시고 또는 프로그램도 하고 체조도 하고 이런 활동들을 할 곳을 곳곳이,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이제는 복지관에만 있는 게 아니고 마을로 찾아가서 활동을 좀 하는 그런 거점 한 백 곳 정도를 만들자라고 이야기를 좀 진행 중이고, 우리 복지관의 직원들 근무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매력팀, 품격팀, 활력팀, 소통팀을 나눴어요. 자, 이렇게 팀을 나누는 이유는 소통팀뿐만 아니라 우리 팀들이 이 각각의 부서 간의 경계를 좀 허물고 모두가 하나로 이렇게 좀 감싸 안아서 모든 활동들이 좀 협업하고 소통하고 연대하는 이런 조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팀 분할입니다. 그래서 전략 사업으로는 제가 말씀드렸던 광산 삼백 시민 네트워크를 통해서 행복 포럼하고 우리가 봉사단을 꾸렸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 청춘 자서전 쓰기에 대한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음, 내년에는 좀 더 많은 분들이 자서전 사업을 통해서 자기 삶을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삶을 기획하고 그리고 기록하고 유산으로 남기는 그런 활동을 좀 해볼 계획이고요. 이건 이제 책자로도 만들지만 내년에는 영상으로도 이 부분을 함께 기록해서 영상 자서전 앨범을 만들어 드릴 생각이에요. 아, 그래서 함께 여기 부분에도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우리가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사 층에 인생 이모작 지원 사업에 대해서도 좀 더 인생 재설계, 웰다잉, 사회공헌활동, 자격 취득과 일거리 연계, 그 다음에 봉사활동까지 연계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할 건데요. 인생 이모작 지원 사업을 통해서 양산되신 분들하고 우리 어르신들하고 숲에서 많은 활동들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주 노인 복지 박람회를 우리 운당 근린공원에서 한번 개최를 해볼 계획이고요. 상담과 사례관리의 전문복지관으로, 그다음에 광산형 행복뉴딜 사업의 거점으로 우리 복지관이 좀 그런 역할들을 내년에 좀 창의적이고 창조적으로 진행을 하는데, 우리 오늘 오신 어르신들이 함께 협력해서 선을 이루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안부 묻고 안심하고 건강하고 환경을 깨끗이 하는 그런 우리 활동을 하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어르신들이 기분 좋고 기분이 좋고 그런 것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복지관이 되기를 희망하고, 그렇게 저 내년에 열심히 하겠으니까 우리 어르신들도 함께 열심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